총 열 장의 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제 손에 있는 다섯 장의 카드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의 하트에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 메뉴에 있는 카드가 제일 중요한 카드인데요. 그 이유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네, 나머지 다섯 장의 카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의 클럽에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역시 이 메뉴에 있는 카드가 제일 중요한 카드예요. 그 이유는 이 카드가 바로 리더 카드이기 때문이죠. 그 뜻은 여기 있는 하트 에이스도 리더라는 뜻입니다. 네. 리더 카드는 위에다가 놓고 나머지 카드는 색깔을 맞춰서 밑에다가 내려놓을게요. 자, 이제부터 마술이 시작됩니다. 리더의 자리를 바꿔볼게요. 오, 이렇게 되면은 정말 신기하게도 밑에 있는 카드들이 리더를 따라서 모두 자리를 이동하게 됩니다. 오, 이렇게 말이죠. 보통 마술사들은 이렇게 한 번 마술 보여주고 끝을 내지만 저는 프로페셔널한 마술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리더의 자리를 바꿉니다. 이렇게 되면 역시 밑에 있는 카드들도 리더를 따라서 모두 자리를 이동하게 되겠죠. 에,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요, 이 다섯 장의 하트 에이스들 중에 한 장만 내려놓도록 할게요. 역시 다섯 장의 클럽 에이스들 중에 한 장만 내려놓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리더 자리에 이렇게 사람이 많으면 종종 싸움이 일어나곤 합니다. 서로 리더를 차지하겠다고 말이죠. 보시면은 이렇게 카드가 뒤죽박죽 섞여 있는데요. 위에 있는 카드들이 섞여 있으면 밑에 있는 카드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똑같이 섞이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어떤 세계에서든 리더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지금까지 레이지 리더였습니다.